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모든 호재나 악재 이슈가 오픈된 그런 하루입니다. 미국의 긴축, 연이어서 한국의 긴축 예상, 유동성은 끝났다. 이제 긴축, 주식시장은 어떻게 될까? 더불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어떻게 해결될까? 고물가, 고금리, 지금 시장의 모든 이슈라고 보여집니다. 이쯤 되면 나올 것은 다 나왔다라고 생각합니다. 고금리 시대에는 오히려 현금을 많이 보유한, 그래서 유보율이 높은 종목에도 관심을 가져보기를 기대합니다. 유보율이 많은 종목들이 또 무상증자 테마도 있었습니다. 최근 이 주 동안 코스닥과 코스피 양 지수는 개략적으로 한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종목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수 하락만큼 하락했다라고 한다면 뭐 그렇다. 그러나 오히려 지수보다는 덜 하락했다. 그러면 나름 선방했다. 기분이 좋죠. 반면에 지수보다 더 많이 하락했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기분이 좋지 않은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은 지난 이 주 동안 어땠나요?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다만 주식을 하루하루 체크하는 개인들은 오히려 수익을 내기가 쉽지 않은 그런 시장입니다. 오히려 우량한 주식을 사두고 뭐 최소한 한 달 또는 육 개월, 일 년 정도를 보유하면서 추후 수익률을 기대해 보는 것은 어떨까? 저도 한, 어, 사, 오 년 전쯤에는 한 종목을 길게 갖고 있었던 종목은 약 삼 년 정도 갖고 있었고 수익률은 약 삼백 퍼센트 정도에 이르렀던 그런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다만 스스로의 투자의 성향을 잘 파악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나는 단타 성향이냐, 나는 중타 성향이냐, 나는 장타 성향이냐, 그 성향에 따라서 종목, 그 다음에 매매 타이밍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이 주 동안 지수가 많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탄탄하게 우상향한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종목을 반드시 보유하기를 기대합니다. 그 중에서 여전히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주식 탑 파이브를 골라와 봤습니다. 지수가 하락함에도 오히려 상승하는 종목들은 그만큼 세력도 있고 이슈도 있고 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합리적인 생각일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잘 보시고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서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는 가끔씩 오후 시간대에 주식 외에 다른 재테크에 대한 내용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추후 업로드 되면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재테크 유튜브를 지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주식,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일진홀딩스입니다. 뭐라고요? 일진홀딩스.
일진홀딩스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성장 계열사의 상장으로 투자 대상 분산, 김장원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사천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육십이 점 팔 퍼센트, 동사는 타 회사의 주식 취득을 위해 실질적인 지배권을 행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며 주 수입원은 자회사 등으로부터 받는 배당 수익과 브랜드의 권리를 소유하며 사용자로부터 수취하는 브랜드 로열티 등이 있습니다. 동사는 일진 상표권의 소유주로서 브랜드의 가치 제고 및 육성, 보호 활동을 종합적으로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일진홀딩스 일봉입니다. 주가는 여전히 상승 추세. 상당히 매력적이다. 매물대도 별로 없습니다. 주봉은요. 일진홀딩스 주봉입니다. 주가는 뭐 여전히 횡보하고 있다. 그런 가운데 대량거래, 대량거래, 대량거래. 저는 개인적으로 매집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중요한 것은 지금 가격 대비 이제 위, 다시 한번 거래량 증가하면서 멋지게 우상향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진홀딩스. 상위 일 퍼센트의 주식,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크래프톤입니다. 뭐라고요? 크래프톤. 크래프톤 최근 기관의 매수가 아주 좋습니다. 신작, 기존작, 성장, 전략 모두 좋다. 김하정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사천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오 점 칠 퍼센트, 동사는 총 여섯 개의 독립된 개발 스튜디오를 갖추고 배틀그라운드, 테라, 엘리온, 뉴스테이트 모바일, 썬더 티어원, 서브노티카 등 총 열네 개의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인도 최대 웹소설 플랫폼, 게임 스트리밍 플랫폼에도 지분 투자를 단행하는 등 현지 사업 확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월한 개발 역량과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경쟁 우위에 있는 영역에서 더욱 격차를 벌리고 신규 시장에서 다양한 사업 기회를 창출, 성장 동력을 확보해 나갈 예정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크래프톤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지금은 바닥 다지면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주봉은요? 크래프톤의 주봉입니다. 상장 후의 주가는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이제는 바닥을 다지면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다시 한번 거래량 증가하면서 멋지게 우상향. 크래프톤. 상위 일 퍼센트의 주식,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아남전자입니다. 뭐라고요? 아남전자. 아남전자 지난 금요일 기관과 외국인이 약 이십삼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칠천칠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삼 점 사 퍼센트. 동사는 세계적인 오디오 전문 기업으로서 디지털 영상기기와 연계된 첨단 고부가가치 convergence 가전 제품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홈 오디오 산업은 국내보다는 국외의 시장 상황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으며 가전 제품이 신흥시장의 성장과 함께 꾸준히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아남전자 일봉입니다. 주가는 여전히 사부작 사부작 이제 팡팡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가 많지 않다라고 하는 점 상당히 좋다. 주봉은요?
아남전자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주가는 포텐, 쌍고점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이제 바닥 다지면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려고 하는 모습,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도 상당히 매력적이다. 아남전자. 상위 일 퍼센트의 주식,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서암기계공업입니다. 뭐라고요? 서암기계공업. 서암기계공업 천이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육십사 점 구 퍼센트, 세력에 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는 공작기계 전문 회사로서 기어, 척, 실린더, 커빅 커플링 등 공작기계에 사용되는 부품을 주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화천기계와 화천기공 등과 함께 화천기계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전량 수입품에 의존하던 철도 차량 동력 전달 장치용 기어 국산화 완료되어서 매출 회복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며 내실 있는 관리를 통한 고정비 부담 완화 역시 노력 지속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서암기계공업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뭐 여전히 상승 추세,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하는 점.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멋지게 주봉은요. 서암기계공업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여전히 상승 추세 좋고요. 지금 매력적인 것은 지금의 가격 대비 앞에 대량 거래들은 전부 다 우군이라고 하는 점, 거의 다 우군, 앞에 전고점만 다시 한번 돌파한다면 정말 정말 좋겠다. 서암기계공업. 상위 일 퍼센트 주식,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이녹스입니다. 뭐라고요? 이녹스. 이녹스, 실리콘 음극재 진출 기업 증가는 티알에스의 수혜, 손세훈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구백삼십팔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칠십 점 구 퍼센트, 역시 세력에 먹기에 좋다. 유통물량이 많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동사는 지주회사이며 자전거 사업 분야의 레저 부문인 알톤 스포츠, 투자회사인 아이베스트 및 이차전지 음극재용 원소재를 생산하는 티알에스를 종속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고객의 니즈와 수요를 기반으로 개발된 전기 자전거 니모 폴딩의 압도적인 성공으로 전기 자전거 내 라인업을 더욱 확대할 예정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이녹스 일봉입니다. 주가는 여전히 상승 추세 상당히 좋고요. 전고점만 돌파한다면 정말 정말 좋겠다. 주봉은요. 이녹스의 주봉입니다. 역시 뭐 상승 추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 전부 다 이것은 우군이다. 상당히 좋다. 다시 한번 팡 전고점을 향해서 멋지게 우상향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녹스. 여러분, 아, 최근 이 주 동안 오늘 같은 종목을 가지고 있다면 시장의 어려움과 반대로 그 기쁨이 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여전히 힘이 좋은 오늘의 종목 잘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다만 급등한다면 오히려 한 번 정도는 수익을 확정짓는 것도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